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우리가 상담을 하다 보면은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것 중 하나가 내가 무슨 직업을 택하면 좋겠습니까? 라고 많이 물어봅니다. 특히 오늘은 이 지력취재, 머리로서 돈 버는 사람, 예? 주로 뭐 변호사라든지 의사라든지, 그지? 이런 자문사라든지, 그지? 아니면은 뭐 이런 건축 설계사라든지 이렇게 이 머리로서 돈 버는 사람들, 그거 한 맹조 한 6개 딱 놓고서 한번 간략하게 한번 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맹파명리는 어떻게 직업을 잡아내는지, 그 풀어내는지, 그 여러분 원리를 여러분들이 지켜보셔야 됩니다. 자, 볼게요. 첫 번째 맹조가 남자 사주고 기유, 신미, 병오, 경인입니다. 이렇게 이제 변호사라고 되어 있죠. 기본적으로 이 변호사들의 업무는 많은 법 조문을 참고를 해야 되고 상대방의 허점을 예리하게 이렇게 파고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변호사들의 주 업무가 아주 정밀하고 세밀함을 좀 갖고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특히 또 그 상이 그런 이제 법률과 같은 그런 상도 있으면 더더욱 좋고요. 그래서 특히 이 변호사 업무를 잡아낼 때 가장 엄한 것 중에 하나가 요 신금 있죠. 요 신금과 요 유금이, 신과 유금이 이 재성일 때 기본적으로 변호사와 또 많이 관련됩니다. 왜 그 얘기를 하냐 그러면은 요 신금과 유금은 기본적으로 금이기 때문에 요런 이 법률의 상을 대표합니다. 법률의 상을 대표하고 또 하나 두 번째는 신금과 유금은 아주 정밀하고 세밀함을 나타낸다는 거지. 예? 또 요 신과 유금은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총망라해서 한 가지로 딱 이게 촌철살인이라는 거 있죠. 탁 찍어내는 거, 그런 것도 아주 능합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신과 유금이 법률과 이런 정밀의 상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. 또 주로 이 변호사들은 내가 권력을 잡거나 그런 것보다 이 재물을, 내가 이 돈을, 재물을 취하고자 하는 그런 욕심이 많잖아요. 그래서 이 신유금이 이 재성일 때, 그러니까 재성일 때는 내가 돈을 취하겠다는 거고, 또 신과 유금은 법률의 상을 나타내고, 이 신과 유금은 또 정밀, 아주 세밀함을 나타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신유금이 재성일 때 변호사와 많이 관련된다는 거. 그러면 막 신금과 유금이 재성이면 다 그냥 거기다가 하나 이렇게 식상이라든지 특히 상관이 배치되면은 기본적으로 변호사와 많이 관련된다는 거예요. 특히 이 사주는 어때요?
네, 병오일주가 연간의 기토 상관을 봐서 이 상관이 이 유금재성을 차고 앉았잖아. 그러면 나의 생각은 이 유금재를 취하겠다는 거죠. 또 이 월주마저 내 상관이 내 머리에 신금재성을 차고 앉았잖아. 그럼 내 두뇌는 이거 내가 취하겠다는 겁니다. 또 하나는 기본적으로 이 신금과 유금은 서방, 이 금이기 때문에 이 금은, 금의 본질은 가를 나타내죠. 가를 기본적으로 서방세계를 나타냅니다. 그래서 금은 기본적으로 환자라든지 아픈 사람을 나타냅니다. 그래서 이 상관이 요 신유금을 차고 있다는 것은 이 자체는 내 이 유금은 나한테는 돈도 되지만 나한테는 소송 의뢰자를 나타내기도 합니다. 자, 요거. 자, 이렇게 해서 또 하나는 이 병오일주가 여러분 어때요? 주변에 병오일주들 어때요? 굉장히 터프해 보이고 막 카리스마 있어 보인다고 여러분 생각하잖아요. 그런데 병오일주가 의외로 세밀합니다. 세밀하고 아주 상대방이 허점을 바로 치고 들어가는 게 아주 병오입니다. 아주 세밀함을 갖고 있는 게 이 병오일주의 특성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오화라는 건 좌우 남북의 기준선을 나타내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국민정제함을 나타내고 있고, 이 오화는 아주 기본적으로 세밀함을 갖고 있다는 거. 그래서 이 병오일주가 이게 연의 기후와 신미를 받기 때문에 그야말로 이거는 변호사와 아주 좋다라고. 이 똑같은 요 맹조와 다른 우리 한국의 변호사를 제가 상담한 분이 있거든요. 병오일주인데 마찬가지로 병오의 이런 아마 기후연이었습니다. 그분은 특히 M&A로 아주 큰 돈을 번 사람도 한번 봤습니다. 자, 또 밑에 사주 갑오 정묘 정묘 임인. 자, 이 사주는 왜 또 변호사가 될까요? 물으면 항상 사주를 볼 때 우리가 십성이 있고 간지의 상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간지의 상이 우선입니다. 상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십성을 집어넣어야 정확하게 잘 맞아 들어갑니다. 이 사주는 왜 변호사입니까? 물으면 이 사주는 가장 핵심 이 상에 법과 관련된 법률 조문과 법과 관련된 그런 상이 있는지요라고 물으면은 여기 핵심이 이 여인의 묘목이라는 이 묘목과 요화라는 그 상이 이 묘목의 본질은 이게 실이나 이런 걸 나타내잖아요. 그래서 이게 인성이니까 묘가 인성이니까 이 글자를 대표하는 거예요. 우리가 한 글자 한 글자 한 글자를 쭉 이렇게 연결지었잖아요. 그래서 묘목은 문자나 글자를 대표하는 것이 된다. 그게 또 인성이니까. 또 이 연주를 보니까 연주의 갑이, 요 갑도 요 인성이잖아. 인성인데 이 갑이 인성이야. 갑은 기본적으로 요런 본질이 내가 대장을 나타내고 요런 신의를 나타냅니다. 가장 높은 곳에 있는 거. 그게 오화 학문을 나타냈잖아요. 이게 이제 묘파를 하죠. 요 미는 이 갑의 요 상은 내가 왕이 그 국민들을, 일반 백성들을 통치하기 위한 그런 문서를 나타내는, 그런 정서를 나타낸다는 거죠. 그러면 이게, 요 가보는, 이거야말로 백성들을 통치하고자 하는 것은 법을 나타내는 거잖아. 그래서 이게 이제 갑오와 이 정묘의 요 두 개의 상은 법 조문의 상을 대표적으로 나타낸다. 특히 그 다음에 여기서 묘파의 의미가 뭐냐고 물으면요. 묘목과 오화가 만나면은, 이게 묘목과 오화가 만나면은 우리 파라 그래, 파. 이 파는 깨트리다, 막 파는 깨트리고 뭐 이렇게 그런 게 본질입니다. 그런데 이 묘파가 있으면은 이게 학문을 하는 사람들한테는, 특히 변호사 업무는 학문하는 사람들은 이 묘파가 있으면 아주 능력을 발휘합니다. 이 묘파는 뭐 파헤치다, 풀어헤치다, 뭐 상대방의 단점이 있으면 단점을 계속해서 파고 들어간다는 거지. 그게 이 묘파의 핵심입니다. 묘파. 그럼 또 여기서 묘파는 이 묘는 또 인성이기 때문에 인성은 또 책을 나타냅니다. 책. 그럼 묘파가 있으면은 이 변호사들은 매번 이 법조문을 수없이 법조문을 이렇게 봐야 되는 거잖아. 그래서 묘파는 이 법전이 누덜누덜해지는 그런 상도 있다는 거지. 자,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묘파가, 이 사주는 묘파가 법조문을 나타내고 묘파가 법률을 나타내는 상을 핵심을 나타냅니다. 자, 요거 여러분 이해되시면은, 그럼 이 사주가 왜 변호사입니까? 라고 물으면 이 시간에 이 임수가 관이 허투됐다는 거지. 관성이 하늘에 떠이고 허투되면은 이게 이제 명예를 봐, 명예. 명예나 인기를 나타낸다. 그럼 이 사람이 이제 법을 전공한 다음에 어디 방향을 내가 판사나 검사 쪽으로 갈 것인가 어디로 갈 것인가 할 때는 관이 허투됐기 때문에 명예 쪽으로 간다는 거예요. 그럼 이 사람은 변호사 쪽으로 가서 인기 변호사 쪽으로 뭐 TV에 나간다든지 많은 대중을 상대한다든지 그런 쪽으로 간다는 거지. 왜? 관이 허투됐기 때문에. 자, 이 사주. 똑같은 요 사주가 만약에 여기가 이제 갑진시가 되면은 요 갑목이 내 진 관고를 차고 앉았잖아. 그럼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법원장이 됐습니다. 이 사람. 이건 기본적으로 판사 쪽으로 갔다는 거지. 자, 글자 하나의 차이 틀리다는 거예요. 자, 또 하나 봅시다. 또 이제 그 다음 명조 한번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제 이민신의 갑술 기사. 이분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우리 이제 명리를 공부하는 사람입니다. 자문사입니다. 특히 요 주역, 뭐 육효 이쪽으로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분입니다. 자, 이렇게 이민신의 갑술 기사. 그럼 이 사주는 왜? 자, 우리가 배우는 지금 지력취재. 머리로서 돈 버는 사주를 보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 지력취가 되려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요 식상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이 좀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 사주도 자, 이민신의 갑술 기사. 내가 본질이 갑술일지입니다.
이 갑술일주인데 이 굉장히 중요한 게 시주의 기사를 봤다는 거야. 기사. 그러면 요 갑목이 요 식상 자체가 사상이나 또는 사유를 나타냅니다. 사유. 또 하나는 요 기토라는 요 글자와 사화라는 글자는 이게 동일한 상이잖아. 그래서 요 갑목 입장에서 요 사화는 사상을 나타냅니다. 사상, 사유. 그러면 그야말로 요 기토나 동일한 글자인데 이 상이 우리가 책을 포개해 놓은 상이죠. 책을 이렇게 여러 거 모으면은 이게 하나의 만국의 상이잖아요. 책을 포개해 놓은 상을 나타내는 게 사화나 이 기토의 상을 나타낸다는 거지. 예? 또 이런 사상, 그리고 이 사상이 우리가 사상 그럴 때 뭐 철학을 하거나 뭐 그런 거 사유 본인의 생각할 때 생각을 수없이 이렇게 바뀌잖아요. 그래서 이게 일반 이거 상을 볼 때는 만국의 상과 같다는 거지. 사유 사상은 이게 변화무쌍하잖아요. 이리 갈지 저리 갈지 어디로 갈지 모르잖아요. 이 뱀이 이리 갈지 저리 갈지, 그지? 방향을, 그지? 그래서 요 기토와 요 사화의 상은 책을 포개해 놓은 상이 있고, 기토도 그래서 사화도 책, 기토도 책으로 봅니다. 거기다가 여기에다가 요 사화가 식신이니까 사상과 사유가 된다는 거지. 또 그러면 요 갑목이 각기 합을 하고 있잖아. 그러면 이 사람이 내 이걸 쓰겠다는 겁니다. 요 기사를 쓰겠다는 거지. 그래서 갑일주가 기사시가 있으면 대부분 기본적으로 책이나 학문 이런 공부하는 쪽으로 매우 좋아합니다. 그런 쪽으로 아마 생각이 갑니다. 자, 근데 이 사주는 더 좋은 것이 일주가 갑술이잖아. 갑술인데, 자, 이 사화는 술토에 입묘한다는 거지. 자, 그러면 내가 이 갑술인데, 요 기사라는 이 자체가 책을 나타내는 상이잖아요. 그럼 술에 입묘되기는, 그럼 요 술토는 이게 책을 모아놓은 상이 되잖아. 이건 책을 모아놓은 상이 되죠. 그래서 이 사주는 기본적으로 많은 책을 출간했습니다. 아마 책 출간은 한 수십 권의 책을 출간했습니다. 이 주역 관련, 좀 명리랄 거, 좀 육효 관련 그러지. 자, 그래서 왜 사화가 술에 입묘됐기 때문에 술은 이 화의 고를 사상을 모아놓은 것이잖아. 사상을 모아놓은 것이죠. 또 기사는 또 책을 나타낸다 그랬잖아. 자, 이해되죠? 또 두 번째는 이 사주가 또 세계 각지에 막 우리 한국, 일본, 뭐 중국, 싱가포르, 대만, 미국, 이탈리아, 영국, 세계 각지에 이 사람의 사상을 배우고자, 이 사람의 논리를 배우고자 세계 각지에 많은 제자들이 분포되어 있어요. 자, 그걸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할 때, 그러면 여기서 갑목 입장에서, 갑목의 사와 식상은 기본적으로 이런 나의 제자를 나타냅니다. 제자. 그럼 왜 식상이 왜 제자입니까 할 때, 내 생각을, 그 식상은 사상이 생각이잖아. 내가 또 생하는 거잖아. 그 말은 내 지식을 전달한다는, 전달의 대상이 되기도 한다는 거지. 식상은 또 내가 보살펴야 할 대상도 되고 내가 지식을 전달하겠다는 거야. 식상은. 그럼 이 자체가 식상고기 때문에, 그럼 요거는 학생들을 모아놓는 그런 집단이 되기도 한다는 거야, 집단이. 그래서 의외로 이렇게 여러분 이 갑술주들이 이런 큰 종교의 그런 막 이 종교 단체의 이런 교주들이 의외로 많습니다. 의외로. 이 술토라는 화의 고잖아. 술토는 화의 고에 막 뜨끈뜨끈한 우리가 막 가수가 노래 부르면 만약에 저기 잠실 체육관에서 가수가 노래 부르면 그 안에 수만 명의 관중이 몰려들었잖아. 그 상이 술토의 상이라는 거지. 술토에. 예? 그래서 이 갑술주들은 그래서 교주나 큰 목사나 뭐 큰 종교의, 그지? 종교의 종단을 이끌어가는 그런 사람들이 의외로 이 갑술주들이 많습니다. 이 말은 큰 산 위에 요 갑목은 요게 신의 나무입니다. 그래서 이제 큰 뜻을 가진 사람들이 많다. 자, 여기. 자, 그렇게. 그래서 이 사주가, 자, 왜 이 사주가 왜 상담을 하고 왜 세계적인, 왜 뛰어난 책을 많이 발견하고, 그러냐 할 때, 갑술과 기사의 모습. 자, 요거, 자, 이 사주를. 또 하나는 여기에서는, 자, 요 인목이라는 것은 요 시주에, 자, 연주에 이민이 있잖아요. 그 인성이 차고 있는 요 기본적으로 록이잖아요. 요 비견이죠. 그럼 인목의 본질의 상이 학당이나 공부의 상을 나타냅니다. 또 인성. 요것도 이제 인술공합을 하는 거죠. 관련성을 가졌죠. 그래서 멀리 외국에서 공부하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도 요 왕후성생과 인술공합으로 관련을 가졌다는 겁니다. 자, 요거. 자, 그렇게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되고. 또 그 다음에, 자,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남자 사주인데, 밑에 사주는 우리 이제 건축 설계사, 건축 설계사. 자, 기해, 정묘, 경술, 을유잖아. 그럼 이 사람 마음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있냐 할 때 내가 경술일주잖아. 경금이 내 술토를 차고 앉았죠. 그럼 내가 혁신이 이 술 밑에 이게 동물 보면 이 개를 차고 앉은 거예요. 그럼 이 경술의 본질이 내가 천하를 군림하겠다는 마음이 매우 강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경술일주가 시의 을유를 받잖아. 을유. 그러면 요 재성이 양인을 차고 앉았죠. 요 모습은 자, 양인 위에 재성을 차고 앉았거든. 우리 이런 거 우리가 인두제라 그럽니다. 우리가 이런 거 우리가 인두제. 인두제일 때 기본적으로 이 투기적인 성향이라든지 돈 버는 능력이 뛰어남을 나타냅니다. 특히 요 인두제에 요 제 뿌리가 있을 때는 아주 큰 돈을 벌 수 있는 구조가 되기도 합니다. 자, 요 묘목이 해묘인데 묘가 월지에 재성이 있는 거야. 요 을목에 내 뿌리가 있다는 거지. 자, 그러면, 자, 그래서 이 돈을 내가 쉽게 취하는 상이랍니다. 쉽게 취한다. 예? 자, 그 요 사주를 풀 때 요 핵심은, 자, 인두제, 요 사주 핵심은, 자, 기해, 정묘, 경수, 을유잖아요. 그럼 내 생각이, 이 사람 생각이 합하면 합을 따라가서 내가 투기적인 성향이 있는 사람이거든요. 그럼 여기서 우리가 지력취재. 머리로도 돈 벌라 그러면 기본적으로 내 두뇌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. 마침 여기에 식신이 연지에 가 있는 거야, 연지에. 연지에. 그럼 나의 생각, 요 식신이 뭘? 머리에 요 인성을 차고 앉았거든, 요 인성. 그러면 요 인성의 본질이 뭐냐, 인성은. 요 인성의 본질은, 인성은 기본적으로 자격증도 되고, 이 정서가 되기도 하고, 또 인성은 기본적으로 이런 회사를 나타내기도 합니다, 회사. 그러면 이 연은 내 구역이 아니고 이 빈주잖아, 연주는. 그러면 요 내 생각이 직장에서 근무하겠다는 거지. 또 그러면서도 이 문서 정서를 차고 앉았잖아. 자, 그러면 내 식상과 인성의 조합이잖아. 그런 거 내가 뭐 자격증을 딴다든지, 그지? 또, 그지? 내 머리를 요하는 자격증 있잖아. 뭐 단순한 자격증 말고 고급 두뇌를 요하는 자격증. 그런 거는 요런 식신과 그런 인성의 조합일 때 그런 자격증 취득 이런 걸 아주 잘합니다. 자, 특히 또 이 사람도 건축 설계사야. 건축 설계사. 그러면 요 기해라는 요 간지가 해수에는 먹무계상이 있습니다. 먹무계상이 있고. 아까 요 기토는 요런 망국계상이 있다 그랬죠. 망국계상이. 그래서 이런 기해가 되면은 그림을 그린다든지 아니면 뭐 그런 캐디라든지 그런 것이 아주 능합니다. 예, 이렇게 해서. 그래서 기해일주는 오늘 예술적인 재능을 가진 사람도 많고 그림 그리는 아주 능력을 갖고 있는 게 요 기해라는 거야. 기해. 이 기토는 망국계상이잖아. 우리가 그림을 그린다든지 우리가 도면을 그릴 때 설계를 할 때 다 이렇게 그런 거 많잖아요. 자, 오케이.
그래서 이 사주가 이 기회를 놓고서 우리가 저기 건축 설계사라는 그 모습의 상을 잡아낼 수 있다. 그러면서 이 사주는 또 식신생재가 기본적으로 연원에서 일어나고 있잖아. 그럼 이 사람이 할 일이 기본적으로 큰 회사에 소속돼서 아니면 주로 뭐 현대 엔진이라든지, 그지? 뭐 현대건설이라든지 아니면 뭐, 그지? 주로 아니면 뭐 롯데건설이라든지 큰 대기업의 회사에 소속돼서 건축 설계를 하는 그런 게 맞다는 거지. 예. 자, 왜? 이 재성이 남의 공간에 있고 식신생재가 연원에서 있기 때문에 남 돈 벌어준 일에 그런 곳에 더 맞다는 거지. 그렇지만 이 사람은 남 돈 벌어준 하면서도 이 묘를 얼로 걸어와서 자기 돈으로 만드는 거거든요. 그럼 이 사람은 대기업에 근무하면서도 또 뭐 자기 와이프 이름이라든지 다른 사람 이름 명의로 또 하나 조그만 회사를 차려서 회사와 관련된 하청 대기업에서 하청 일을 하는 거 있죠. 그런 것들은 자기가 또 이렇게 연결시켜서 돈을 벌려고 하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. 자, 요 지력 취재는 기본적으로 요 식신과 요 인성이 좋아. 그거. 자, 또 그 다음에, 또 봅시다. 그 다음에 또 의사라는 직업 잡아내는 거 봅시다. 자, 우리가 의사는 내가 매일 만나는 게 환자들만 주로 상대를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의사 직업 잡아낼 때 가장 응험한 게 요 유금의 조합. 유금은 음중의 음이거든요. 이 유금을 기본적으로 환자를 대표하는 글자 중에 하나입니다. 조금 추가하면은 요 신금도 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 축도, 이 축은 이 금의 고기 때문에 축은 주로 이렇게 이제 병원의 상을 나타냅니다. 유금을 환자, 축을 병원으로 많이 나타냅니다. 그래서 이 신유금이 특히 이 의사는 유금과 많이 관련된다는 것. 대부분 이게 또 재성과 관련되면 더더욱, 그지? 또 더더욱 기본적으로 의사의 상이 많이 있다라고 봅니다. 특히 이 사주도 어때요? 정축, 경술, 정유, 을사. 일지에 내 유금 재성을 내가 차고 앉았잖아. 예? 그럼 내 양기로 봐봐. 이 화가 유를 차고 있고 사화가 유를 차고 있고 이 술토도 화고죠. 자, 그래서 이게 우리를 볼 때 우리가 의사들은 본인의 양기로 음을 치유하는 그런 상황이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사주도 정묘일 때 이 유금은 환자를 나타냅니다. 옆에 또 사화가 있는 거야. 옆에 또 술토가 있는 거야. 이 술토는 똑같이 이 화기 때문에, 화의 성향을 가기 때문에. 그러면 이 음기를 양으로 둘러싸여 있잖아. 그럼 내 이 유금 환자를 내 치유하겠다는 거지. 치유하겠다.
자, 또 하나는 이 사주가, 자, 정할 때 이 술토는 상관이잖아요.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상관은 기본적으로 이런 기술을 나타냅니다. 기술. 그럼 상관, 술토하고 유금하고 유술천을 하는 거지. 유와 술이 만나는 거야. 그러면 유금은 또 이런 칼도 있죠. 그럼 이게 유술천하면 아주 이 사람이 수술을 아주 잘한다는 겁니다. 상관과 유가 만나서 유술천을 한다는 거지. 그럼 속도가 아주 빠름을 나타내. 그럼 이 사람이 수술하면은 우리가 수술할 때 이게 속도가 생명이잖아요. 예? 우리가 막 빠르게 수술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. 우리가 그 환자들을 수술할 때. 그래서 이 유술천은 아주 속도가 빠름을 나타내고 이 사람이 아주 상관 기술이 있음을 나타낸다는 겁니다. 이 축은, 연지에 있는 축은 이렇게 이제 병원으로 보면 되고요. 자, 우리가 의사 잡아내는 방법 중에 하나, 많은 경우의 수 중에 하나가 유금과 많이 관련됐다. 유금과의 축토, 특히 유금과 관련된 사람 의사 쪽으로 많이 간다는 거. 자, 또 그 다음에 병인, 병신, 경자, 기묘라는 그 사주. 이거는 최근에 상담한 사주인데요. 자, 이 사주의 진로를 물어보면 이 진로 방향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? 라고 물으면은요. 항상 먼저 그 일주를 먼저 봐야 됩니다. 일주. 경자일주죠. 경자일주. 경자일주가 내 이 자수 상관을 쓰겠다는 거예요. 이 자는 자꾸 둥글면서 아주 세밀함을 대표한 글자 중에 하나죠. 그럼 이게 어디로 갈 것인가 했을 때, 여기도 재성이 있고 여기도 재성이 있잖아요. 그럼 요렇게 요걸 내서 생활로 가죠. 요거는 이제 자묘팔로 하는 것이고. 자, 그러면 이 일주의 마음이 이걸 내가 취하겠다는 그 마음이 매우 강하다는 거지. 그러면 경금 입장에서 요 연지의 요 인목 재성은 요 국가 자리에 있는 거잖아. 국가 자리에. 요 인목이 요 병화, 근데 이 관을 차고 앉았죠. 그러면 요 인목조는 이 국가의 돈이라는 거예요. 국가의 돈. 이걸 또 다르게 말하면은 또 다른 하나의 조직이나 단체로 보면은 예를 들어 우리가 뭐 우리가 요런 이제 불교라는 그런 단체를 한번 얘기해 봅시다. 얘기해 보면은 그러면 연주는 큰 이게 조계사, 그야말로 이 조계사를 이끌어가는 그 큰 높은, 제일 높은 곳을 이렇게 연주에 이렇게 병인으로 본다는 거예요. 병인. 자, 그럼 이 돈은 큰 조계사의 큰 돈이라는 거지. 그게 내가 이걸 생해서 가는 거잖아요. 그게? 가는 거죠. 자, 그런데 그 시주의 요거는, 시주의 기묘는 이건 이제 인성이 차고 있는 이 묘목이잖아요. 그럼 기본적으로 시주의 요 인성이 묘목을 차고 있다는 것은 내가 길가에 조그마한 가게를 내는 그런 상이거든요. 예. 근데 그거하고 나하고 자묘팔을 해. 자묘행을 해. 그럼 요거는 나하고 안 맞다는 거야.
그래서 만약에 이 사람이 뭐 크게 뭘 하려고 하면은 항상 연주를 이걸 내가 쫓아가야 된다는 거지. 만약에 내가 뭐 예를 들어 내가 교수가 되고 싶어 한다라고 하면은, 교수가 싶어 하면은 큰 학교, 큰 종단, 큰 학교의 총장과 그 이사장의 그 일을 따라가라는 거지. 그걸. 자, 또 이 경자일주는 왕의 총애를 받는 그런 일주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경자가 이 병신을 추구한다는 것은, 병신은 이게 교수로 보면 이게 총장이 되고 이사장을 된다는 겁니다. 이 종교단체로 보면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이제 기독교로 본다면 그 기독교에 많은 파들이 있으면 많은 파들 중에 가장 높은 곳을 나타내는 게 요 병인이라는 거예요, 병인. 나는 이걸 생각한다는 거지. 그래서 뭐 큰 목사님이나 큰 종교의 지도자들의 아마 이 사주는 총애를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. 그걸 따라가라는 거죠, 그걸. 그럼 대신에, 그러면 이거는 뭐냐고 했을 때, 이거는, 이 기묘는, 이거는 내가 아까도 말했듯이 요 인성이 차고 있는 묘재성이잖아. 이건 또 다르게 표현하면 인성, 요 기토는 책을 나타내고 묘목은 문자나 글자를 나타내고, 이 잠이 표현하면, 그럼 이 사람이 뭐 글자를 파헤친다든지 문자를 문장을 다듬는다든지 그런 학문에 관해서는 그런 쪽은 아주 이게 좋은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지. 그런데 이걸 재물로 봐버리면은 재물로 봐서 내가 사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조그만하게 나도 뭐 어디 길가에 내가 교회를 하나 만들어서 뭐 일을 시작한다든지 아니면 나도 조그만 암단을 만들어 일을 시작하면은 그런 거는 이게 안 맞다는 거야, 이게. 이 시주가. 그래서 이 사주의 갈 길은 큰 종단에, 큰 교회에, 큰 절에 거기에 몰입하는 게 그게 맞다. 자, 여기 요 CEO도 마찬가지죠. 만약에 내가 이런 사주가, 자, 내가 뭐 일을 하려면 어떻게 진로를 잡으면 좋겠습니까? 라고 물으면은 이거는 그냥 큰 대기업에서 때를 묻으라는 거지. 대기업에 CEO가 돼서 대기업에 많은 돈을 벌어주면서 나는 거기서 많은 월급을 받는 쪽으로 그렇게 가야 된다는 거지. 자, 왜? 이 식신생재가, 이 돈은 남이 차고 있는 돈이고, 내가 이렇게 상과의 생계, 이 돈을 내가 만들어 주는 거잖아. 내가 여기로 오는 거잖아. 그지? 자, 이게 여기로 오는 것이 아니고. 그래서 이제 이 사주는 CEO라든지 교수가 된다 그러면, 그게 총장이나, 그 총장이라든지 아니면 뭡니까? 이사장 쪽에 줄을 서서 거기에 올인을 하라는 겁니다. 자, 오늘 간략하게 이걸 한번 봤습니다. 자, 오늘 좀 이거 좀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.